몇 년 전부터 이렇게 되지 않을까 했던 일들이 이제 가시권으로 보이는 것 같아 영상으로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몇몇 분들에게는, 특히 저같은 유튜브 영상을 올리는 사람들에게 절망적인 소식이 될 테지만 저는 이렇게 될 가능성이 아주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먼저 한 25년 전 세기말 감성의 한창일 때 최초의 사이버 가수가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아담. 이렇게 생겼죠? 지금 보면 그냥 아바타 정도의 생김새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이런 가상인물이 나오기 때문이죠. 여러분들이 이 인스타그램을 가상인물이라는 사전 정보 없이 본다면 진짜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을까요? 이제는 단 몇 초 만에 진짜 같은 사진을 만들 수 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 퀄리티는 인간의 눈으로는 진짜인지 가짜인지 판별하기 힘든 수준까지 이르렀죠. 메타는 동영상 기반의 AI 플랫폼을 발표합니다. 글로 내가 원하는 바를 표현하면 그것이 영상이 되어서 나오는 것이죠. 아직은 짧은 영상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그 퀄리티는 사람이 직접 만든 것과 구분할 수 있을 정도로 아직은 완벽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영상 플랫폼이 시간이 지날수록 퀄리티가 점차 좋아질 것이라는 것은 누구도 부정하지 않겠죠. 그 길이도 점차 길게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어쩌면 좋아하는 웹소설 한 권을 통째로 넣으면 실사화가 되기도 전에 나만의 영화를 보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게 어떤 것을 의미할까요? 네, 저는 영상 시장이 이전과 같지 않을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아주 오랜 세월을 기다릴 필요 없이 정보를 다루는 제가 만드는 영상 정도는 곧 만들 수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 저 AI 영상 플랫폼은 구글도 있습니다. 그들의 정보는 이미 제가 가지고 있는 것보다 수천억 배나 많으며 그 중에서 사람들이 좋아하는 정보가 무엇인지 추출할 수 있는 능력도 있습니다. 그들은 스크립트를 인간이 쓴 것인지 AI가 쓴 것인지 구분하지 못할 정도로 이미 자연스럽게 만들 수 있고 이제는 거기에 어울리는 자동화된 영상 플랫폼을 구축하려고 합니다. 이미 학습된 알고리즘을 바탕으로 사람들이 어떻게 해서 오래 영상을 시청하는지, 어떤 썸네일에 클릭하는지도 데이터가 다 있습니다. 인간이라면 기획, 작가, 출연, 편집하는 데에 일주일을 소요할 것을 단 10초 만에 만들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그 말은 하루에도 수백 개의 영상을 창출할 수 있다는 말이죠. 아무리 알고리즘 안에서 공정한 경쟁을 한다고 하더라도 1일 1영상을 올리는 게 한계인 인간이 수십 개의 영상을 만들 수 있는 AI를 어떻게 이길 수 있을까요? 그리고 중요한 것 하나, 광고비를 유튜브와 굳이 나눌 필요 없이 대기업이 100% 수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저도 이 현실이 슬픕니다. 왜냐하면 당장 제 이야기이기 때문이죠. 구글이 유튜브에다가 이렇게 할지 아니면 다른 회사의 플랫폼이 들어오게 될지는 모르지만 현실 가능성이 아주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AI가 만든 창작물과 사람이 만든 창작물은 다를 것이라고 생각하시나요? 그렇다면 제가 문제를 하나 내볼게요. 세 개의 노래가 나올 것인데 한 개의 곡이 AI가 작곡한 곡입니다. 한번 맞춰보세요. 1번, 2번, 3번.
Running the numbers, Monte Carlo simulations, stochastic models, we got the perfect combination. We dealing with uncertainty, but we never stressed, 'cause we equipped with the knowledge we finessed. Risk theory, loss distribution, we the best. Financial security, we put into the test. We got the certifications, plus Sarah. No actuary in the game could do it better. Dropping facts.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어떤 곡이 AI가 만들었다고 생각하시나요? 정답은? 네, 세 곡 다 AI가 만든 곡입니다. 세 번째 곡은 드레이크라는 유명 래퍼의 목소리를 가져와서 가사까지 AI가 직접 생성해 만든 곡인데요. 적어도 작곡 분야에서는 AI의 창작물이 인간의 것과 크게 다르지 않은 지 꽤 되었습니다. 실제로 전문가분들도 이제 구분하지 못하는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자, 만약 AI의 영상이 인간이 만든 것과 거의 구분할 수 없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AI 영상은 영화도 만들 수 있고 드라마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게다가 그것을 행할 때는 수백억의 제작비가 들어가지 않을 것이고 프로덕션 기간이 1년 이상 소요되지도 않습니다. 우리는 전 세계의 수많은 방송국과 영화사, 유튜버, 촬영기사, 편집기사, 작가, PD 또는 연예인들의 사라짐을 볼 것입니다. 약 30년쯤 후에는 본격적으로 일어나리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어떤 분야가 그렇듯 단번에 무자르듯이 나타나지는 않겠죠. 이전 영상에서도 CCTV의 보급화로 강도 건수가 10분의 1 정도로 줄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하지만 그 안에는 15년이란 세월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서서히 서서히 조금씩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또한 모든 곳이 다 사라지지도 않을 거고요. 세기 말에 우리가 즐겨보던 잡지들 중에서도 살아남은 곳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억하지 못하는 수많은 사라진 잡지 회사들도 있습니다. 분명히 변화를 받아들이고 같이 앞서갈 방송국 프로덕션 그리고 개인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비율이 줄어드는 것은 부정할 수 없는 현실이 될 것입니다. 제 영상에 보면 2090년에 대해서 다룬 영상이 있는데 제가 위에 링크를 달아드릴게요. 그 영상을 보면 살아남은 초거대 기업을 소유한 기업인 0.001%와 살아남은 연예인 그리고 스포츠 스타 등 인플루언서 계열 0.002%를 제외하고는 우리 모두는 직업이 없거나 그때에도 로봇이 대체하지 못한 일들을 하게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예측이 너무 극단에 치우쳐 있다 하더라도 지금에 비해서 거의 대부분의 일자리들은 없어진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게 될 것입니다. 어쩌면 여러분은 그 모든 혜택을 누리면서 취미생활을 즐기면 되니 어떤 분들에게는 더 좋은 세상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저는 10년 후쯤에는 제가 말한 영상을 직접 만드는 AI가 반드시 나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뉴스가 챗GPT처럼 처음 이 세상을 떠들썩하게 만들 때 미래 3분이 이 이야기를 먼저 했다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봬요.